우리네 인생에서 죽음이라는 것은 모든 것의 끝이며 종말을 의미합니다. 그야말로 마지막이죠. 모든 소망이 빛을 잃어버리는 시간입니다. 이러한 이유로 죽음은 모든 이들에게 두려운 일입니다. 또 고통스러운 일이죠. 어떻게든 피하고 싶은 일이고 최선을 다해서 모든 노력을 다해서 최대한 더 먼 미래로 미루고 싶은 인생의 비극적인 사건입니다. 못다 이룬 꿈이 있어도, 꼭 해야 할 일이 있어도, 책임질 사람들이 있고 내가 꼭 돌봐야 될 그런 식구들이 있어도 여러분 소용이 없습니다. 다 끝입니다. 더 이상의 재고의 여지도 없는 거예요. 그게 바로 여러분 죽음이 우리에게 가져다주는 아주 절대적인 영향력입니다. 협상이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예수가 죽은 것입니다. 유대인들은 그가 메시아라 믿었습니다. 자신들을 정치적, 군사적으로 로마에서 해방시켜주고 이전날 다윗이 다스리던 그때 그 영광을 다시 되찾아줄 민족의 지도자라 믿었습니다. 비록 그가 살아있는 동안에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이 왔습니다, 이렇게 이상한 소리를, 자기들이 이해할 수 없는 이상한 소리를 외치기도 했지만, 그래도 그는 오병이어로 수천 명 사람들을 먹인 장본인이었고, 각종 병든 자, 귀신 들린 자, 심지어는 죽은 자를 다시 살려 일으키는 그런 놀라운 기적을 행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자신들의 마음을 다해 염원했습니다. 그런 예수가 우리 유대인들의 왕이 되어서 자신들을 위해 능력과 이적을 발하여 다시금 이스라엘 민족의 회복과 번영을 이루어주기를 바랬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를 따라다녔습니다. 그를 따라 수천 명, 수만 명이 인파를 이루며 모였습니다. 예수가 예루살렘 성에 들어올 때는 온 유대인들이 다 마중을 나가서 호산나 다윗의 자손이여, 찬송하리로다 주의 이름으로 오시는 이여, 가장 높은 곳에서 호산나 호산나, 이렇게 자신들의 새로운 왕의 그 행차를 환영하고 기뻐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웬일입니까? 그가 어느 날 너무나도 무력한 모습으로 군병들에게 잡혔고 이 사람 저 사람 앞에 왔다 갔다 하면서 희롱을 당한 것입니다. 채찍에 맞아서 온몸이 피투성이가 되고 살점이 떨어져 나갔습니다. 침뱉음과 인격적인 모욕, 그 모독 앞에서도 그저 조용히 입을 다물고 그 모진 고난을 다 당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처음에는 그 모습을 보면서도 오히려 기대가 됐죠. 기대했습니다. 지금은 저렇게 하고 있지만 때가 되면 그가 능력과 기적을 발하면서 그 모든 대적들을 전부 다 평정하고 유대인의 왕으로 등극할 것이다. 하지만 여러분 어땠습니까? 그 모든 기대가 다 허사가 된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그렇게 죽도록 따르던 그 수많은 자들이 오히려 성난 군중이 되어서 뭐라고 부르짖습니까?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그를 십자가에 못 박으라. 이렇게 외쳤던 것입니다. 결국 어떻게 되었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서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던 것입니다. 마태복음 27장 46절의 말씀입니다.
제9시쯤에 예수께서 크게 소리질러 이르시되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시니 이는 곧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셨나이까 하는 뜻이라.
심지어 여러분, 당신의 아버지신 그 여호와 하나님으로부터도 버림받아 저주받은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보통 죄수가 십자가에 매달리면 바로 죽지 않습니다. 보통 2, 3일이 걸려서 죽습니다. 그런데 그 2, 3일 동안 십자가형 자체가 주는 극심한 통증과 고통과 낮에 그 팔레스틴 지역의 그 장렬하는 그 뜨거운 태양과 그리고 날짐승들에게 살 뜯기는 고통을 최소한 2, 3일 동안 당해야 죽는 것입니다. 하지만 사람들은 그 다음 날이 안식일이었기 때문에 죄수들을 십자가에 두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했습니까? 요한복음 19장 31절로 34절의 말씀입니다.
이날은 준비일이라. 유대인들은 그 안식일이 큰 날이므로 그 안식일에 시체들을 십자가에 두지 아니하려 하여 빌라도에게 그들의 다리를 꺾어 시체를 치워달라 하니 군인들이 가서 예수와 함께 못 박힌 첫째 사람과 또 그 다른 사람의 다리를 꺾고 예수께 이르러서는 이미 죽으신 것을 보고 다리를 꺾지 아니하고 그중 한 군인이 창으로 옆구리를 찌르니 곧 피와 물이 나오더라.
당일날 죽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군병들은 예수님의 양옆에 있는 죄수들을 어떻게 죽입니까? 다리를 꺾어서 죽여버립니다. 그리고 나서 예수님께 와보니까 이미 모든 물과 피를 다 흘리고 돌아가신 거예요. 그러니까 확인차 그 창으로 주님의 옆구리를 찌른 것입니다.
오늘 본문은 그 후에 일어난 일을 우리에게 기술하고 있습니다. 마태복음 27장 57절로 61절의 말씀입니다.
저물었을 때에 아리마대의 부자 요셉이라는 사람이 왔으니 그도 예수의 제자라. 빌라도에게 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하니 이에 빌라도가 내주라 명령하거늘 요셉이 시체를 가져다가 깨끗한 세마포로 싸서 바위 속에 판 자기 새 무덤에 넣어두고 큰 돌을 굴려 무덤 문에 놓고 가니 거기 막달라 마리아와 다른 마리아가 무덤을 향하여 앉았더라.
날이 저물었을 때 아리마대 요셉이라고 하는 부자가 있었는데 그 부자가 빌라도에게 가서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뭐라고 했습니까? 예수의 시체를 내게 주시오. 여러분, 사실은 놀라운 일이죠. 지금 이 시점에서 이런 짓 하면 안 되는 겁니다. 주님의 제자들조차도 나는 예수를 못 온다, 나는 그와 아무런 상관이 없다, 이렇게 자기를 변호하면서 모두 다 줄행랑을 쳐버린 이때 아리마대 요셉은 오히려 담대하게 빌라도에게 나아가서 예수의 시체를 달라 이렇게 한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람이 어떤 사람입니까? 그 유대 사회에서 정치적으로, 경제적으로, 사회적으로 성공한 사람입니다. 또한 그는 하나님의 나라를 사모하는 의로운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런 어리석은 행동 한 번으로 그는 얼마든지 자기가 가지고 있는 모든 것을 순간 다 잃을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그가 한 이 일이 대단한 거예요. 지금까지 이 사람은 드러나지 않았던 사람입니다. 하지만 그는 진실로 주님에 대한 사랑과 의리가 있었던 사람입니다. 주님의 12 제자마저 다 도망쳐 버렸지만, 심지어는 주님을 팔아 넘겼지만, 그럼에도 그는 지금 자기의 목숨을 걸고 주님의 시체를 내게 주시오 할 정도로 주님에 대한 신의와 사랑, 주님에 대한 충성이 정말로 진실되었던 사람이라는 겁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이 무엇인 줄 아십니까? 그가 가진 믿음이 그럼에도 결코 온전한 믿음이 아니었다는 사실입니다. 더 정확히 말씀을 드리면 여러분, 아리마대 요셉의 믿음은 믿음은 믿음인데 시체 같은 믿음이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슨 말씀입니까? 그가 지금 왜 주님의 시체를 달라 합니까? 주님이 다시 부활하실 그것을 생각하며 달라 합니까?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장례 치르기 위해서 달라 한 것입니다. 그도 다 끝났다고 생각한 것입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새롭게 시작될 새로운 나라는 없다. 그는 이렇게 생각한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 아주 여러 번 당신께서 고난을 받으시고 다시 살아나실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절대로 죽지 아니하리라. 내가 십자가에 매달려도 안 죽을 것이고 창으로 옆구리를 찔려도 안 죽을 것이다. 이런 말씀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고난과 핍박을 당한 후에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 죽을 것이고 죽임 당한 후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날 것을 그가 말씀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여러분, 문제가 뭡니까? 아무도 안 믿은 거예요. 제자들도 안 믿었고 심지어 지금 목숨을 걸고 주님의 시체를 내게 달라 이렇게 담대히 요구하고 있는 아리마대 요셉마저도 주님의 부활이 아니라 주님의 죽음 그 마지막을 어떤 여과나 고민도 없이 너무나 자연스럽게 받아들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그가 내게 주님을 달라, 다시 사실 예수를 달라 한 것이 아니라 예수의 시체를 달라, 그의 주검을 달라 한 것입니다. 장례 치르기 위해서. 그가 어떤 사람입니까? 그는 여러분, 제자들보다도 주님을 생명처럼 사랑했던 사람입니다. 주님을 그렇게 사랑하지 않았다면 도저히 할 수 없는 일을 하고 있으니까. 그래서 생명을 걸고 주님의 시체를 달라 했으나 그럼에도 그의 신앙은 주님의 죽음 그 순간에 머물러 있는 믿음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왜요? 주님은 다시 살아나신다. 주님은 부활하신다. 이 믿음이 그에게 없었기 때문입니다. 그저 죽음에 머물러 버린 믿음, 예수의 죽음으로 끝나버린 신앙이었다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5장 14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여러분, 무슨 말씀입니까? 우리에게 말입니다. 부활 신앙이 없으면, 주님이 다시 살아나셨다는 이 믿음이 없으면 우리가 믿는 이 신앙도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다 헛것이 된다는 얘기입니다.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한번 대답해 보시겠습니까? 여러분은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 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으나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신 것을 믿습니까? 여러분, 아멘입니까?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바로 이 고백에서 시작된다는 거예요.
만약 우리가 죽음에 머물러 있는 그 신앙이 아니라 진정 주님의 부활을 믿는 신앙이라면 이 세상 그 무엇도 우리를 두렵게 할 수 없습니다. 그저 공포 영화에 등장하는 어떤 영적인 존재나 어떤 악한 공중의 권세 잡은 그런 무리들, 그런들 뿐만 아니라, 그런 것이 아니라 이 세상 어떤 것도, 이 세상 그 무엇도, 그 어떤 높음이나 낮음도 우리를 두렵게 할 수가 없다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나를 구원하신 주께서 죄와 사망의 권세를 다 이기고 다시 사셨기 때문입니다. 그 놀라운 은혜와 능력이 날마다 우리를 믿음으로 살게 하고 믿음으로 이기게 하는 것입니다. 아리마대 요셉은 정말 훌륭한 사람입니다. 그는 주님을 정말로 사랑했던 주님의 제자였고 뿐만 아니라 제자로서의 도리를 알던 사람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아무리 그렇다 할지라도 만약 그가 가진 믿음이 그저 주님에 대한 인간적인 사랑이나 도리에 근거한 것이라면 그의 믿음은 그야말로 인본주의에 근거한 신앙, 거기서 단 한 발자국도 전진해 나아갈 수 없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우리는 죽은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죄와 사망의 권세를 이기고 다시 사신 부활하신 능력의 주님을 믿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냥 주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부활하신 주님을 믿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습니까? 그분이 다시 살아나셨기 때문에 우리 또한 다시 살 것을 믿습니다. 그분이 죄와 사망을 이기셨기에 우리 또한 어둠의 권세와 죽음을 능히 이길 그것을 믿는 것입니다. 주님의 부활은 객관적이고 구체적인 사실이며 역사적인 실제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 그 믿음으로 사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이 믿음으로 살면 이기지 못할 것이 없고 이룰 수 없는 일이 없습니다. 우리가 부활신앙으로 살면 반드시 세상을 이기고 날마다 하나님의 뜻과 역사를 이루어가게 될 줄 믿습니다. 오직 믿음으로 승리하는 복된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